사실 나중에 배운 합성함수를 지금 미리 하고 있는 건데, 자, 만약에 이제 에프엑스라는 친구가 예를 들어서 뭐 x제곱 플러스 칠 엑스였다라고 할까요? 그러면 에프엑스가 아닌 f의 ax 플러스 b라고 하면 이 x 있죠? 여기 x 자리를 전부 다 ax 플러스 b로 바꿔놓으면 돼요. 괄호 안에 있는 걸 전부 다. 그래서 얘는 ax 플러스 b의 제곱 플러스 칠의 ax 플러스 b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만약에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다의 해가 요거래요. 그러면 에프에이엑스 플러스 b가 영보다 작다. 여기서 주의는 얘가 똑같죠? 어, 그때는 자, x 자리에 x가 있던 걸 그거를 ax 플러스 b, 얘를 ax 플러스 b로 바꿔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문제로 돌아와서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다의 해가 x가 마이너스 삼보다 작다 또는 이보다 크다 했대. 부등식의 해를 구하시오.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둘 다 보여드릴게요. 일단 위에서 설명한 건 뭐냐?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다의 해가 x가 마이너스 삼보다 작다 또는 x가 이보다 크다라면 우리가 지금 구할 수 있는 건 이 에프 마이너스 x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말고 영보다 작다를 구할 수 있을 뿐이야. 영보다 작다를 구할 수 있을 뿐이고 그때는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삼보다 작다 또는 마이너스 x가 이보다 크다니까 x가 삼보다 크다 또는 x가 이보다 어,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요. 자, 그런데 원하는 게 이게 아니죠? 에프엑스, 어, 왜, 왜 여기 x야? 자, 원하는 게 에프 마이너스 x가 영보다 작다가 아니고 에프 마이너스 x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죠? 자, 영보다 작다 하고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완전히 반대되는 개념이야. 완전히 반대되는 개념이니까 우리는 얘를 반대로 써줄 거예요. x가 삼보다 크다의 반대는 삼보다 크다의 반대는 x가 삼보다 작거나 같다요. 얘도 마찬가지 반대로 써줍니다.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의 반대는 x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다요. 그리고 하나 더! 또는의 반대는 뭐냐면 그리고예요.
자, 그리고라는 거는 쟤네 둘의 공통 부분을 써달라라는 겁니다. 공통 부분. 얘와 얘의 공통 부분 따라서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거나 같고요. 삼보다는 작거나 같다가 이 문제의 답이 되는데요. 자, 여튼 이런 방법이 있고요. 또 다른 방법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차 부등식의 해가 x가 마이너스 삼보다 작다 또는 x가 이보다 크다라면 일단 에프엑스는 이렇게 생겨야만 합니다. a에 x 플러스 삼에 x 마이너스 이요. 그러니까 에프엑스를 영으로 만드는 값이 x값이 마이너스 삼과 이여야 되는데, 자, 여기서 a 값이 중요해요. a 값이. 자, 어, 저 그래프는 아래로 볼록이어야 될까요? 위로 볼록이어야 될까요? 자, 영보다 작다의 해가, 자, 여기 영보다 작다가 여기죠? 해는, 자, 여기 알파라고 할까? 알파와 베타 사이 이렇게 되는데, 자, 생긴 게 다르죠? 생긴 게 달라서 이건 안 되고요. 위로 볼록이어야 돼요. 반드시 위로 볼록. 그러니까 여기에서 a는 음수다라는 것까지는 파악할 수 있어요. 그 다음은 파악이 어렵고요. 자, 그 다음에 에프 마이너스 x를 우리가 구해내면 돼요. 에프 마이너스 x요. 그러면 x 자리에 뭐가 들어가면 된다고? 마이너스 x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마이너스 끄집어내면 마이너스 a에 x 마이너스 삼이에요. 여기서 마이너스 끄집어내면, 끄집어내면 플러스로 다시 바뀌고 x 플러스 이요. 이해되나요? 자, 그러면 쟤는 x축과 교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이하고 그 다음에 삼인 거고 a가 영보다 작으니까 그래프 그리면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인 거예요. 위로 볼록. 자, 이 친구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 부분이니까 해가 자, 아까랑 똑같이 나오죠. 자, 두 가지 방법 다 이용해서.